청명한 가을 날씨이고요. 요즘 계속 십팔 도에서 이십 도, 낮에는 이십오 도까지 오르기도 하고요. 그래도 시원한 바람 때문에 맑은 하늘 볼 수 있는 아름다운 가을입니다. 요즘에 밤도 이제 거의 다 떨어졌고요. 감이 익어가고 은행도 굉장히 많이 열매가 맺어 있는데요. 올해 특히, 음, 열매가 굉장히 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은행을 좀 따보았고요. 망을 사용해서 집 앞에 가서 조금 발로 밟아서 깨끗하게 으깨 주었고요. 그 다음 분류 작업을 해서 은행을 꺼내왔답니다. 프라이팬에 살짝 데워서 구우니까요. 쫄깃쫄깃 맛있는 은행은 인지기능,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있고요. 특히 심장질환에 굉장히 좋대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요. 또 시력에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어, 부작용도 있다고 하니까 적당히 드시고요. 알레르기나 위장장애가 있는 분은 많이 드시지 말라고 하네요. 어, 쫀득쫀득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은행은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안 돼서 하루에 다섯에서 열 개까지만. 음. 색깔도 예뻐요. 연두색.